예, 오늘은 산양삼을 심으러 왔습니다. 산양삼을 심는 방법은 씨를 구해서 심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인삼을 재배해 가지고 그것을 갖다가 산에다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씨를 갖다 심어 놓으면은 이것이 씨가 싹이 터 가지고 자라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좀 성질이 급하지 않습니까? 좀 당장 단기적으로 효과를 봐야 되는데 중장기적으로 먼 미래를 바라보고 하려니 이게 너무 기다리는 시간이 많을 것 같아 가지고, 이 지금 인삼을 이렇게 보시면은 머리가 나 있죠. 그리고 한 이 년근 정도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제 심어 놓으면은 금방 싹이 나서 한 삼, 사 년만 지나면은 이것을 수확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속성 재배를 하기 위해서 이것을 갖다가 산에다 심도록 하겠습니다. 심는 요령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산에 나무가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낙엽을 제거합니다. 예, 낙엽을 제거하고 제거한 자리에다가 이것을 이제 심는 겁니다. 그래서 예, 호미로 파고서 인삼을 넣고, 이게 부엽토입니다. 이게 이게 산은 지금 낙엽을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이 낙엽이 썩은 것이 이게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머리가 보일 둥 말둥하게 이렇게 심고, 또 여기도 머리가 보일 둥 말둥하게 심고, 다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척박한 이런 산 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산양삼이 되는 겁니다. 이제 산삼이 되는 거죠. 또 여기다가 예, 이렇게 이런 요령을 심는데, 심고 어, 요 위에다가 이렇게 낙엽으로 이렇게 덮어주면은 물이 이제 수분이
나왔어. 여기 의자에 왜 안 앉아?
마르지도 않고, 어, 이제 이게 자라는데 좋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씨를 내서, 씨를 내서 뿌려 가지고 어, 수확할 때까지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하면은, 어, 단시간 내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산양삼이 잘 자라서 정말, 어, 효과를 한번 보는 날이 곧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